나 류수영, 삼십사 년 유수의 만두를 먹어왔지만 류수영의 one pick은 이거 하나. 써는 맛 송송만두. 삼십사 년 만두 장인의 노하우로 통째로 갈지 않았다. 채소별로 재료별로 송송 썰었다. 음, 써는 맛이 다르니까 다 맛있네. 갈지 않고 썰어서 만든 헤이밀 송송만두. Hey you! 수영 믿고 드세요.
주름 잡고 싶니? 겉만 대충 신경 쓴다고 그게 될까? 네 속도 모르면서. 왜 그래? 겪어봤잖아. 주름은 피부 속 밀도부터 잡아야지.
푸시덤으로 피부 속부터 탄탄하고 촘촘하게.
밀도를 꽉. 기억해. 주름은 밀도로 잡는 거야. 밀도로 주름 잡다. 포시드 크림 플러스.
너의 화장품은 죄가 없노라. 먼저 바뀌어야 할 것은 피부. 피부가 건강하면 무엇이든 맞으리니 화장품보다 세포랩을 먼저 바르거라. 피부를 바꾸는 세포랩 바이오제닉 세포랩.
아, 황금은 어디 있는 거야? 분명 여기 맞는데. 아, 내 황금. 응?
드디어 찾았다. 골든 치즈렐라 와퍼. 황금빛 골든 치즈와 순쇠고기 패티, 디아블로 소스까지. 골든 치즈렐라 와퍼. 버거킹.
음.
리더인 내가 여행 잘하는 법을 알려주지.
응? 여행 잘하는 법이 어딨어?
그냥 하는 거지.
있어. 여행자라는 법. 오직 여행자만이 누리는 현대면세점 쇼핑 특권.
툭 집어도 뭘 골라도 압도적 특가 쇼핑.
여행 잘하면 이제
법대로 삽시다.
현대면세점.
D A Y 현대. 현대 Yes.
어, 신입이, 이 나 지금 출근했지. 이 나도 이제 정직하게 밥을 먹고 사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나도 정직원이지 않아. 그렇게 입고 해외 갈 거야? 그렇게 옷 입고 연애를 할 수 있겠어? 연애를 쉽게 하려고 하지 마라!
안녕, 쑥떡이들. 쑥카 쑥카. 쑥떡이들 집중해야 돼. 이번에 슈블리맘이 어디랑 비즈니스 하는지 알아? 바로바로 현대. 대박이지, 대박이지. 어디서 사야 돼? 현대면세점 시내점하고 온라인몰에서 사야. 이거 진짜 싸게 사는 거야. 이제 그냥 공식처럼 외우면 되는 거야. 현대면세점 주류 구매. 뭐야? 현주구, 현주구. 병주구 약주가 아니고 현주구.
칼페온의 역사와 이해 수업은 조별 수업으로 진행할 거예요. 자, 지금 앉은 자리 기준으로 다섯 명씩 짝지어서 할 거니까 서로서로 얼굴 잘 익히도록.
저분 잘하실 듯. 처음 보신 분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복수 전공이고요. 이름은 노바예요.
노바? 외국에서 오신 노바? <laughs> 저도 완전 대찬성이요.
아, 조장님한테 박수!
어. 자, 그럼 우리 조장도 정해졌으니까 톡으로 얘기할까요?
복수 전공 누나, 그럼 화이팅!
어, 화이팅해요.
에, 저기요. 어? 이것들이. 복수할 거야.
아야, 근데 조별과제는 복수전공 누나가 잘하고 있겠지? 감사합니다.
복수. 난 복수 전공이니까.
복수를 위해 돌아온 그녀, 신규 클래스 노바.
안녕하세요, 침착맨입니다. 오늘은 예능인이자 모델이자 굉장히 대단하신 분 주우재님과 함께 올리브영 광고를 하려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주우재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주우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올리브영 뭐 거기 여자들이 군 사고 루즈 사고 뭐 하는 데 아닙니까?
네. 저같이 약간 alpha male들.
네? 아, 알바, 알바노? <laughs> 뭐, 뭐라는 거야?
알바노라니요. 거기가 되게 미지의 세계가 아니고 편하게 생각해도 되는 공간이라는 거예요.
음. 어...
되게 불편하게 생각한단 말이죠, 남자분들이.
오늘 발 좀 씻겨주세요.
예?
발 좀 씻겨주세요. 지금 찝찝해요, 지금.
깨끗하신데? 발은 깨끗해. 여기 보면 오늘 드림으로 이렇게 받은 것들이죠.
예. 오늘 왔어요.
보면은 아까 저희가 리뷰 봤던 거예요. 색감만 살짝 잡아줘요.
어, 싹 지나갈 때 이제 빨간색이 살짝 묻게.
담그세요. 얼굴 한번 담그세요. 아, 그렇지. 아, 빼세요. 빼세요. 아니, 아니 그냥 빼. 아니,
고문을 하면 어떡해요?
아니, 담궜다가 이거 좀 빼라고. 이제 됐어요.
예.
자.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야, 한정.
야. 야, 이렇게 한다는 거는 흥을 한다는 건데. 흥도 해주겠죠?
흥?
어. 아니, 무조건 해야지, 흥은.
자, 흥!
아, 손가락, 손가락을 해줘야 흥이 되죠.
오케이. 소영이다, 소영이다.
자, 흥, 흥 안, 흥,
흥!
아유, 욕을 해요, 광고.
아, 아니, 아니, 무슨 욕을 해, 내가.
표정이, 아니, 표정 한번 보여주세요. 어, 표정을 왜, 표정을 왜 진짜 곤란한 표정을 지어요.
창문 밖에 moonlight 사람들의 춤 사이 멀리서 바라만 보는 게 편해. 날 스쳐간 추억만으로 충분한 good night. 걱정하지 말아줬음 해. 거뜬하지 나 혼자. 당장 하루하루가 복잡해도 너무 잘하고 있어 나 혼자. 내가 되기까지 yeah, yeah. 숙였지 너무 많이 많이. 사람들은 그냥 다르단 걸 알았고 덩달아 깨달았지 내 가치 내 가치. 너도 너가 되면 돼.
너무 탐나. <laughs> 이거 너무 탐나. 오늘 뭐 영화 보러 가는 거야? 패션 얘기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지문이 안 묻어나게 하는 공법이래. 진짜 길게 나와. 헐! 느낌이 괜찮지?
자,
아, 영롱하다. 브론즈 컬러.
첫 번째 문제 갈게요.
형이 난 뭐만 논할지 알고 있어요.
자, 가볼게요. 진짜
가만히 있어봐요. 어, 됐다. 어, 이거 진짜 잘 붙는다.
별거 끈적이진 않고 아픈 거야.
내 기억에 이렇게 남성 전용 제품이 크게 이렇게 돼 있는 걸 못 봤는데 남자는 올인원이에요.
올형이라고 하고요.
올형.
네.
예.
선크림도 직접 발라보며 테스트해보고 싶고 괜히 공짜로 써보려고 온 사람처럼 비춰질까 봐 두려워요.
일단 로션을 사고 싶은데 제일 효과가 좋고 간편한 거.
아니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안 끈적거리고 거의 올인원으로 해결하는 그런 로션 있을까요?
아. 모공도 있고 여기는 진정, 여기는 에너지 이렇게 생기 있게 보여주는 거.
음. 네. <clears throat> 꼭 하고 그리고 야 어플 어플이 있는 거를 미리 알았더라면은 너가 여기까지 올 필요도 없어. <laughs> 잘 샀지?
사고 싶었던 거 다 잘 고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일상다방사 라이브의 세 번째 아티스트 십 센티미터입니다.
자꾸 깜빡깜빡해. 아침이라 눈이 안 떠져서 더 그래. 할 일 쌓여있다는 말만 주말 전에 더 쉬고 싶어. 혼자 얼마나 바쁜지. 집에 돌아오는 길목 그 틈 사이 독서로 난 시원한 맞추와 갑자기 쏟아지는 잠에 취해 나 왜 이래. 난 그 책상 위에 엎드려서 나 먼지를 툭툭 털고 그대로 자. 어, 꽃가루가 날아 내 방을 가득 채우고 파스텔 공기보다도 화려해. 눈물 작품이야 누굴 탓해. 창문만 닫아도 나 편히 쉴 수 있어. My room 봄엔 꽃가루 주의보. 봄이 똑똑똑 방을 똑똑똑 봄이 똑똑 in my room.